안녕하세요. 취준생의 성장멘토 꿈푸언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진에어 채용 관련해서 꼭 알아야 하는 키워드 다섯 가지, 그리고 자소서와 면접, 기업 분석까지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면서요. 많은 도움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면접 전에 반복, 시-, 반복 시청하세요. 네, 첫 번째 키워드는요. 초대형 통합 LCC 탄생, 규모의 경제 실현입니다. 어, 진에어, 에어부산, 에어서울이 하나로 항공, 하나의 항공사로 통합된다는 기사 다들 한 번씩 보셨을 텐데요. 이제 통합을 하게 되면요. 총 쉰여덟 대의 항공기를 운항을 하게 됩니다. 이는 현재 LCC 일 위인 제주항공 사십일 대, 마흔한 대보다 훨씬 더 큰 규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통합을 하게 되면요. 정비나 노선 운영, 안전관리에서 규모의 경제를 실현을 할 수 있어서 더욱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이 규모의 경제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라고 하면요. 항공업계에서 항공기 운영이나 정비, 인력 배치, 노선 운영 등을 대규모로 진행을 할수록 비용을 낮출 수 있음을 의미를 합니다. 아무래도 항공사가 한 대 혹은 두 대의 항공기를 가지고 운영을 할 때보다 여러 대의 항공기를 가지고 또 여러 정비 인력을 활용을 하면서 어, 운영을 할 때 조금 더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한데, 의미하는데요. 이렇게 통합을 하게 되면요. 노선 운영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중복 노선을 조정을 해서 운항을 최적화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케팅이나 브랜드를 강화하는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통합을 하게 되면은, 어, 인지도를 좀 높일 수 있다라는 효과도 어, 덩달아 따라올 수 있겠죠. 그리고 직원 복지 이 부분도 제가 언급을 하게 하고 싶은데요. 에어서울, 에어부산, 그리고 진에어 항공사는 서로의 항공편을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제드, 직원 티켓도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미, 어, 진에어는 대한항공의 자회사이기 때문에 대한항공의 제드 티켓, 어, 항공권을 좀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임원 직원들의 복지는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통합이 되면 에어부산, 에어서울, 그리고 진에어가 서로 상호 간의 협약을 통해서 항공권을 지금부터 이미 운영, 지금부터 이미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기사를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항공사가 통합되면서 우려되는 점도 있는데요. 항공사가 커지면 커질수록 의사결정 과정이 조금 복잡해지고 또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항공사 시장도 좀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변화하는 시장에서 유연한 대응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 장점 그리고 단점을 고려해 봤을 때 진에어 신입사원으로서 어떤 역량이 필요할지 생각을 해보고 자소서나 면접에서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준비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면접 팁인데요. 이렇게 직접적인 질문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어, LCC 항공사의 통합이 아주 큰 이슈이기 때문에 이를 통합과 관련해서 발생 가능한 문제점 그리고 장점과 단점 정도는 한 번씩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장점으로는 규모의 경제 실현으로 인한 비용 절감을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효율적으로 항공기를 운항을 할 수 있고 보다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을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 항공사마다 기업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통합 과정에서 발견되는 좀 갈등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서비스 체제도 지금 매뉴얼을 갖추고 통합을 해야 하기 때문에 기존에 어, 이용하던 승객들에게 혼란이 가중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의 과정을 긍정적으로 좀 수용을 하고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강화하는데 어, 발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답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진에어 일본 어, 이시가키 신규 취항입니다. 어, 신규 취항지는 항공사마다 좀 달라요. 그 해에 좀 핵심으로 밀고 있는 어, 노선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전에 좀 조사를 해두는 것이 좋고요. 운항하는 노선을 기반으로 내가 처음 비행기를 가고, 비행을 가고 싶은 노선이라던가 아니면 그 특정 노선에 대해 어떤 특이점, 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노선인지 내가 뭐 승무원이 되었을 때 아니면 항공사 마케팅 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을 때 요 노선의 특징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나의 직무 역량을 펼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한 분석이 더불어지, 더불어지면 면접이나 자소서에서 좀 좋은 어, 인상을 남길 수 있겠죠. 네, 진에어가 이시가키 신규 이시가키 섬에 국적사 중 최초로 단독으로 취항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월 삼 일 신규 취항을 한다고 하는데요. 어, 이시가키 섬은 일본과 대만 관광들에게 서핑이나 스노클링, 레저 활동으로 아주 유명한 어, 여행지라고 합니다. 진에어의 취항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일본 지역인데요. 삿포로, 도쿄, 나고야, 오사카, 다카마쓰, 기타큐슈, 후쿠오카, 오키나와, 그리고 이시가키지마. 여기 신규 취항지죠? 이렇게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쪽에는 시안, 정저우, 상하이, 그리고 또 타이베이를 운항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동남아 쪽으로 가볼까요?
네, 동남아 쪽 태국은 방콕, 푸켓을 운항을 하고 있고요. 베트남은 다낭, 나트랑, 그리고 푸콕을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비엔티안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필리핀도 많은 도시를 운항을 하고 있는데요. 클락, 보라카이, 세부, 보홀을 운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레이시아는 코타키나발루를 운항을 하고 있어요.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자소서와 면접 팁인데요. 이런 신규 취항 뉴스가 나오면은 면접에는 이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 신규 취항 노선이 늘어날 때 승무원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어, 신규 노선에 아무래도 처음 방문하는 승객들이 많기 때문에 목적지에 대한 정보를 잘 숙지하고 고객들에게 안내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런 전문성을 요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한 문화적으로 낯선 지역일 수 있기 때문에 승객들이 불편 없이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승무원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대답을 하면 현장감 있는 지원자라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진에어의 최근 성과인데요. 운항 노선 그리고 살펴봤고 이번엔 보유 항공기 그리고 성과 한번 짧게 살펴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인데요. 진에어는 국내 LCC 중에 가장 많은 승객을 운송을 했다고 합니다. 국제선 육십삼만 명, 총 구십삼 명을 운송을 했는데요. 특히 괌이나 나트랑, 비엔티안, 라오스에 있는 비엔티안 노선에서 대형 항공사 에프에스씨까지 포함을 해서 진에어가 가장 많은 승객을 운송했다고 합니다. 네, 여기서 자소서 면접 팁인데요. 여러분은 진에어의 취항지에서 특히 어떤 노선에 관심이 많고 비행을 가고 싶은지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질문은 꼭 출제가 가-, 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지금 데이터를 바탕으로 봤을 때 일월에 승객 수가 가장 많았던 괌, 나트랑, 비엔티안 이런 인기 노선에서 승무원으로서 저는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에 대한 근거는 이 노선에 대한 분석이 뒷받침돼야 할 텐데요. 괌과 나트랑은 가족 단위 여행객이 많은데 저는 어린이 및 노약자 승객 응대 경험이 많아서 보다 편안한 비행을 제공할 자신이 있습니다. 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와 관련된 구체적인 여러분의 경험을 언급해 주시면 아, 우리가 이 직원을, 어, 신입 승무원으로 뽑았을 때 바로 그 노선에서 활약을 할 수 있겠구나, 기여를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면접관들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항공사 데이터를 활용한 노선에 대한 분석, 나의 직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을 강조하면 면접관의 눈길을 끌 수 있습니다.
네, 진에어는 칠삼칠 기종과 이 대형 기종 칠칠칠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보통 엘씨씨는 칠삼칠 단일 기종만 운영하는 항공사가 많은데 진에어는 보잉사의 칠칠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칠칠, 보잉사의 칠칠칠 이백이알 요 간략한 항공기 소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네, 다음은 ESG 경영 그리고 기업 나눔 활동입니다. 항공업계에서 이 ESG 경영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죠. 진에어는 최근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친환경 항공연료 도입을 하려고 애쓰고 있고요. 그리고 직원들과 함께하는 나눔 활동과 환경 보호 캠페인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실제 진행 중인 다양한 캠페인을 참고를 해서 기업의 나눔 활동을 확인해보고 또 제안하고 싶은 아이디어가 있다면은 제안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은 지금 진에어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기업 나눔 관련, 어, 행사 활동인데요. 어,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환경 정화 활동을 펼치기도 했는데요. 이게 쓰레기를 거르면서 줍는 줍깅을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관련 환경 활동도 진행했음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진에어 임직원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웃과 함께하는 다양한 활동을, 어, 진에어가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진에어는 소외계층과 청소년 지원 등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라는 것을 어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어, 진에어 임직원들의 노력의 결실로 지난 시월에는 한국 ESG 기준원에서 주관하는 ESG 평가에서 항공사 중 유일하게 세 개 부분에서 모두 A등급 이상을 획득했으며 서스틴베스트 하반기 ESG 평가에서도 진에어는 저비용 항공사 중 가장 높은 A등급을 기록했다라는, 어, 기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여기서 팁인데요. 어, 항공사에서 ESG 경영이 왜 중요할까요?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항공업 운영을 위해서 친환경 연료 도입과 탄소 감축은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한 고객들도 친환경적인 항공사를 선호하는 트렌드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환경 변화 속에서 승무원으로서 작은 실천을 통해서 기업 가치를 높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답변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에스지에 대한 인식을 강조하면서 더욱 준비된 지원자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자소서와 면접 팁입니다. 첫 번째는 기본적인 기업 분석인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큼지막한 진에어의 흐름은 알아두셔야 합니다. 기본적인 연혁은 지난번 업로드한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적으로 기업과 관련한 질문은 어, 지금 자소서를 작성하거나 그리고 영상 면접을 준비할 때는 어, 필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간략하게 자기소개 그리고 나의 역량을 드러낼 때 이러한 내용의 키워드를 살짝살짝 끌어들여서 쓰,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것은 아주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진에어 채용의 바탕이 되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꼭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영상 면접과 토론 면접이 진에어 채용의 과정에 있죠. 이것이 왜 중요한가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어, 영상으로 보여지는 호감 가는 인상, 그리고 이미지, 그리고 대화 톤이 승무원 채용, 그리고 항공사 직원 채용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평소 말하기 습관이 이 영상 면접과 토론 면접을 통해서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인데요. 자신의 평소 말하기 습관이 어떠한지 꼭 영상 촬영을 통해서 사전에 피드백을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전문적인 용어를 사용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제 따뜻한 말하기 톤이나 그리고 밝은 표정, 그리고 대화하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로봇처럼 답변하는 것, 그리고 에이아이처럼 답변하는 것, 외워서 답변하는 듯한 어, 답변의 면접관도 금방 눈치를 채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이 어떤 다양한 면접 질문, 예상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정리를 하고 관련한 여러분의 경험을 준비를 해뒀다가 편안하게 짧은 호흡으로 답변을 이어나가는 연습을 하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다음은 항공사 직원 그리고 승무원의 핵심 역- 역량인데요. 어, 여러 가지 키워드가 있을 수 있지만 대표적으로 변화에 대한 유연성 그리고 적응력이 점점점 중요해질 것 같아요. 항공업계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지금 또 통합이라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역량을 강조하는 여러분의 경험을 보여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고객 중심 서비스 마인드입니다. 어, 매뉴얼도 좀 바뀔 수 있고, 그리고 서비스도 바뀔 수 있고, 여러 가지 지금 변화를 앞두고 있는데요. 고객들의 혼란이 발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섬세한 안내 그리고 응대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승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서비스 마인드를 강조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기내에서는 돌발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빠르게 판단하고 대처하는 능력, 그리고 어, 항공사 통합으로 인해서 기존 시스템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나 문의가 증가할 가능성, 팀원들과 협업해서 최적의 해결책을 찾아야 하는 능력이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능력, 그 다양한 국적의 승객을 응대하는 스킬, 영어의 제이 외국어 가능자를 우대하는 이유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글로벌 능력을 강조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진에어 채용과 관련한 키워드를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려요. 모두 파이팅입니다. 저는 꿈푸언니였습니다.